팀원이 추천하는 랜턴 top3, 세 가지 랜턴의 특징과 후기를 비교해봤습니다. 오빠양 아직도 이거 없다고? 진짜 큰일인데 어떡하지? 오빠야 캠핑 가봤어? 내가 진짜 대박인 걸 찾았어. Fowod 랜턴인데 말이야. 캠핑 때 밝기도 부족하고 배터리도 자꾸 문제되잖아? 이 랜턴은 그런 걱정 싹 날려줘. USB Type-C로 충전 가능하니까 배터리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고 LED도 엄청 밝아서 캠핑장에서도 완전 환해. 게다가 접이식 디자인이라 가볍고 휴대성도 짱이야. 사람들 반응 보니까 LED 밝기며 배터리 오래가는 거며 디자인까지 다 만족스럽대. 캠핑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완전 유용할 듯. 언제든 Fowod 랜턴 하나 챙겨가자. 이제 가을은 캠핑의 계절 찐템도감의 계절이야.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팔로잉 해줄 거징? 해줘잉. 오빠양, 아직도 이거 없다고? 진짜 큰일인데 어떡하지? 내가 말해줄게. 이거 진짜 대박이야. 캠핑이나 갑작스런 상황에 완전 딱인 가볍고 밝은 랜턴 찾고 있어? 레토 충전식 다용도 LED 랜턴 LPL-01가 딱이야. 최대 80시간 쓸 수 있는 강력한 배터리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어. 게다가 400루멘의 밝기라 어두운 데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지. USB로 충전하니까 어디서나 편하게 충전해서 전기 없어도 걱정 없고. 무게가 169g밖에 안 되고 컴팩트해서 휴대성 최고야. 그리고 상황에 맞춰 조명 색상까지 조절 가능하니까 나한테 맞춘 것 같아. 사용자 리뷰 보면 캠핑에서 쓰기 완전 좋아요. 가볍고 밝아서 이동할 때 너무 편리했어요. 라는 반응이 많아. 태풍 때 전기 나갔는데 덕분에 문제 없었어요. 라는 후기까지. 진짜 가성비 좋은 레토 LED 랜턴으로 어디서든 빛을 챙겨보자. 그리고 오빠야, 정신 좀 차려. 구독, 좋아요 아직도 안 눌렀어? 해줄 거징? 오빠양, 아직도 이거 없다고? 진짜 큰일인데 어떡하징? 오잉. 오빠도 슬슬 캠핑 준비하는 거야. 그럼 이거 진짜 완전 추천. 펼쳐 비싸. 애니윙 태양광 충전 캠핑 랜턴 조명 알아? 이거 쓰면 캠핑할 때 충전 걱정이랑 어두운 거 완전 해결돼. 낮에 햇빛만 있으면 자동으로 충전되니까 배터리 신경 안 써도 돼. 그리고 접이식 4패널이라 빛도 넓게 퍼지고 방수도 돼서 캠핑에 딱이야. 사용자들 얘기 들어보면 다들 태양광 충전 기능 엄청 만족한다고 하더라. 낮에 충전해두면 밤에는 배터리 걱정 없이 쓸 수 있어. 가볍고 빛도 세니까 이제 캠핑 갈 때 이걸로 빛을 확 더해봐. 그리고 찐템도감도 구독, 좋아요, 팔로잉 해주고 빛을 확 더해봐. 해줘잉.